오늘은 봄, 가을에 꼭 필요한 등산 장비 중 하나인 바람막이에 대해 알아보고 가성비 바람막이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람막이는 유명한 아웃도어 브랜드의 비싼 제품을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람막이 원단의 특성 때문인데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아크테릭스의 스커미쉬 그리고 파타고니아의 후디니 에어 제품도 이러한 저가 바람막이 제품과 원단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결국 바람막이 옷들은 나일론 원단으로 만들어진다는 공통점이 있는데요. 나일론 원단의 특성상 바람이 잘 통과가 되지 않고 또 물을 튕겨내는 특징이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굳이 고가의 바람막이는 사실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무신사에서 구매가 가능한 시티 레저 라이트웨이트 패커블 윈드브레이커 재킷입니다. 음, 제가 이 제품을 똑같은 것으로 색상만 다르게 두 개를 가지고 있는데요. 하나는 일 년 전에 구매를 했고 다른 하나는 최근에 구매를 했습니다. 개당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구천 몇백 원에 구매를 했고요. 유명 브랜드의 바람막이 제품이 대부분 이십만 원대에 판매가 되는 것에 비하면 아주 저렴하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레이 색상을 작년에 구매했는데 아마 오십 번은 넘게 입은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제품의 특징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옷의 무게는 미디움 사이즈 기준 약 백사십 그램 정도 되기 때문에 무게에 대한 부담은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퍼는 one-way 방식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two-way 지퍼 방식을 좋아하는데 만약 그렇게 만들었다면 가격이 좀 더 올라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지퍼는 와이케이케이사의 지퍼를 적용했습니다. 참고로 와이케이케이 지퍼는 작동이 부드럽게 잘 되고 반복적으로 사용해도 지퍼가 벌어지거나 걸리거나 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내구성도 좋기 때문에 군납 제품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그만큼 원가도 일반 지퍼에 비해 비쌉니다. 이러한 와이케이케이 지퍼를 사용했다는 점은 칭찬할 만한 일이죠. 자, 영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잘 보시면 ripstop 원단으로 옷을 만들었습니다. ripstop 원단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원단 제조 과정에서 바둑판과 같은 패턴으로 원단을 뽑아내서 원단 자체의 내구성을 강화시키는 직조 방식입니다. 이 ripstop 원단의 장점은 원단 자체가 얇더라도 이 바둑판 모양과 같은 격자 패턴의 강화 실이 촘촘히 들어가 있기 때문에 쉽게 찢어지지 않고 내구성이 강해집니다. 흔히 이러한 ripstop 원단은 내구성을 필요로 하는 텐트의 플라이나 타프에서 자주 사용되곤 합니다.
자, 다음 특징은 이 후드 뒷부분과 밑단에 고무줄 스트링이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바람의 강도에 따라서 이러한 스트링을 잘 당겨주면 효과적으로 바람을 막을 수 있겠죠. 물론 이 턱 부분도 조여줄 수 있는 스트링이 들어가 있다면 더 높은 완성도의 옷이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당연히 원가가 올라갑니다. 손목 부분은 고무밴드가 들어있습니다. 이 고무밴드로 인해 바람을 잘 막아주긴 하지만 이 부분 역시 벨크로 형식으로 되어 있다면 사용자의 의도에 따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어 더 좋지만 역시나 그렇게 만들면 원가가 더 올라가겠죠. 제품 설명란에 보면 생활 방수라는 문구가 쓰여 있는데요. 이 문구는 맞는 말이기도 하고 틀린 말이기도 합니다. 자, 일단 테스트 영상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물이 스며들지 않죠. 그러면 이번에는 일 년 이상 착용한 같은 옷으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물이 새죠? 제품 설명란에는 쓰여 있진 않지만 공장에서 출고될 당시에는 약간의 발수 코팅이 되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발수 코팅이라는 것은 사실 특별한 기술은 아니고 또 영구적으로 효과를 유지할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옷을 여러 번 입고 세탁도 여러 번 하게 되면 이 발수 기능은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즉, 지속적인 발수 기능을 원하신다면 세탁 후에 발수 코팅을 잘 뿌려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고어텍스 자켓도 마찬가지입니다. 조만간 고어텍스 제품 관리 방법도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바람막이 제품은 어떠한 제품을 입더라도 산행 운행 중에 입게 되면 땀이 차게 되고 그 땀이 밖으로 배출이 거의 안 됩니다. 결과적으로 등산을 하시다가 쉴 때 혹은 많은 바람으로 인해 몸을 보호해야 한다는 생각이 들 때 배낭 속에 넣어두었던 이러한 바람막이를 신속하게 꺼내 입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굳이 비싼 제품을 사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충분히 입어보고 검증해보고 심지어 같은 제품을 두 개나 산 바람막이 제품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같은 봄과 가을에는 꼭 입지 않더라도 반드시 배낭에 챙겨 넣어두어야 하는 필수 장비이니 하나쯤 장만해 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평상시에 입는 옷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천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